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어떻게 오셨나요?
어, 그 올봄에 심을 종자 발아율 검사 좀 해준다고 해서 종자 좀 가지고 와봤습니다.
네, 저희가 발아율 검사 잘 해드리고 있고요. 발아율 검사 하는데 결과까지 나오는데 약 일주일 정도 시간이 걸립니다. 괜찮으세요?
예, 예, 고맙습니다.
네, 안녕히 가세요. 농업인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서천군 농업기술센터 식량작물기술팀의 이승원입니다. 성공적인 못자리를 위해서는 충실한 종자 확보가 필요한 만큼 우리 농업기술센터에서는 농업인들의 성공적인 영농을 위해서 종자 발아율 검사를 지원하고 있습니다. 자, 발아가 된 종자는 다음과 같이 유아와 유근이 나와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유근은 이 뿌리 조직이고요. 유아는 잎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유아, 유근이 동시에 나왔을 때 발아가 됐다고 하면 되겠고요. 네, 농업인들께서 의뢰하신 볍씨 종자의 발아율을 보면 첫 번째 반복의 경우 구십일 퍼센트, 두 번째 경우에는 팔십오 퍼센트, 세 번째 경우에는 칠십구 퍼센트의 확률로 발아가 되었습니다. 세 개 반복의 평균값을 구한 결과 팔십오 퍼센트로 충실한 종자로, 어, 확인이 되었습니다.